사실은 한동안 저희 딸이 LA에 살고 있는데 LA로 이사 오라고 목을 맵니다. 외로워서 못 살겠다. 애 보기 힘들다. 와서 애를 봐달라. 이 일을 하겠다. 뭐 페이를 줄 테니 와서 살아라. 그래서 유혹을 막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LA로 이사 갈 생각을 이제 한 번도 안 해보다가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이 메릴랜드에서 계속 살 때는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게 떠오르더라고요. 아, 이 아름다운 자연을 두고 내가 어떻게 가지? LA 아시잖아요. 얼마나 삭막해요. 정말 그 밑으로 호수를 빼가지고 겨우 야자수 몇 개 심어놓은 게 다예요. 정말 가면은 삭막하기가 그지없어서 저는 LA에 가끔 딸네 집에 갔다가 빨리 메릴랜드로 돌아가야지 이러고 저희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려고 그때는 그래도 그때는 이제 한번 돌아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 떠나려고 생각을 하니까 세상에 제일 아까운 게 자연이에요. 이 내가 돈 주고 산 것도 아니고 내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 산, <laughs> 나무, 그 활엽수, 그 다음에 그 산, 나무가 많으니까 공기가 좋잖아요. 그리고 계곡 골짜기마다 물이 좋고, 그 다음에 떠오르는 우리 박동화 목사님, 박정신 사모님, 어떻게 두고 가나 우리 김사래 권사님, 원정신. 오, 그냥 맨날 살 때는 다음 주에 만나나 보다 이러는데 막상 떠나려고 생각하니까 이분들을 어떻게 두고 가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고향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부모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한국 지금 가고 싶은 거예요. 부모님 없으면 다들 안 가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laughs> 저희는 아직 부모님이 다 살아계셔서 한국에 가고 싶은데 어쨌든 한번 떠나려고 생각하니까 감사하고 고맙고 더 아쉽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여기서 LA까지 가려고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평소에는 느끼지 못하는 정말 우리가 감사하지 않고 느끼지 못했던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구나. 그래서 제가 떠나려고 생각하니 아쉬운 게 많더라고요. 우리 이상만 권사님이 가장 동의하고 계십니다. <laughs> 한국으로 가실 생각을 하시니까 가시려고 생각하니까 사모님도 생각나겠지 이러시는데 <laughs> 예, 어쨌든 우리가 있을 때는 모르지만 떠나려고 생각을 하니까 자연서부터 사람서부터 모든 조건 환경이 그냥 내가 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감사할 조건이 이렇게 많았는데 살면서는 그걸 못 느껴요. 떠나려고 생각을 해야 그런 것들이 느껴지고 깨달아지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쨌든 이런저런 조건으로 늘 감사하며 사는 게 참 마땅하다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에베소서 5장 19절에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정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서로 화답하면서 축복하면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함께 있는 동안 그렇게 감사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의 눈물 닦아주리라.